어, 손석TV의 손.
자, 데니스입니다. 네, 오늘은 크리스, 이제 크리스마스라고 크리스마스를 만들려고 합니다.
네. 네, 크리스마스 트리죠.
네, 이게 접니다. 지금 보이는 분이 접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제 우선은 나무를, 나무랑 풀잎을 꺼내세요. 지, 질긴, 가, 질긴 가무, 제가, 제가 드리겠습니다.
네.
어디 갔어? 이, 이거, 이거, 이걸 하세요. 이걸.
네.
보세요. 이걸 보세요.
저를 주세요.
이거 하세요. 자, 이거입니다. 이, 준비물 이거입니다. 줬어요.
네.
그 다음에 나뭇잎.
네.
참나무 잎으로 하세요.
네.
아니, 예.
참나입을 주세요. 왜 안 주십니까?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먹겹을 쌓을 겁니다. 몇 겹 쌓을까요? 이제 크리스마스 이제 트리 만드는데.
아, 어디 있다, 어디다 만들까요?
자,
우리 북극에다 만드는 게 어떨까요? 저기 북극이 있거든요.
네, 그럼 거기로 갑시다.
갑니다. 북극.
날 수 있어요. 많이 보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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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구나. 날 수 있구나.
자, 갑니다.
야호.
이제 여기 이제 한, 다, 어, 네 겹을 쌓을 겁니다.
오.
이제 네 겹 쌓으세요.
어떻게 썼나요?
이렇게 네모나게 저, 저, 저를 떨어주세요.
어디 갔지?
이렇게.
떨어져서.
이렇게.
네 개씩.
이렇게, 이렇게. 아홉, 이렇게.
어, 왜 나 저쪽으로 가지지?
저처럼 하세요. 저처럼 이렇게 하세요.
어, 왜, 왜, 난 이렇게 되지? 어. 하나,
그럼 안 되겠다. 우리 콘텐츠를 바꿔야겠다. 대결합시다, 우리.
전 못하는데요.
트리를 만들어서 대결합시다, 우리.
아이고야.
안 되겠네.
자, 네 개인가요?
자, 자, 네, 네, 네 개입니다.
네 개?
그래서 여기 구독자분들이 이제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누가 더 잘하는지.
네. 제가 이길 수 있는 확률이 큽니다, 근데 제가.
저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포기를 모르는 남자입니다. 전에 한 영웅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항상 성공할 수 있고 해낼 수 있었나요? 물어봤죠. 그는 뭐라고 대답하는지 아십니까?
어쨌든 빨리 합시다.
그 영웅은 바로 손이었습니다. 그는
자, 우선은.
성공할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저는 이제 거의 만들어 갑니다, 전. 자, 이제 내기, 이제, 이제 제 준비를 하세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우리가 패배한 걸 인정하겠습니다.
음.
내 나무가 더 작은 것 같은데?
네 개씩 하는 거 아니었어? 나 네 개, 네 개. 내가 훨씬 크군.
어차피 갑시다.
이렇게 하면 됐나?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자, 이거 알아서 하세요. 이거 꾸미는 것도 알아서 해야 됩니다.
꾸미는 거 알려, 알려주기로 한 거 아니었습니까?
아, 원래 그냥 이제 내기로 이제 갑니다. 이제 우리는 이제 적군, 이제 우리는 적입니다. 이제.
야!
예, 규칙 하나! 이거 보는 거 없음. 자, 이거 댓글로 남겨주시면 우리가 네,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 노란색을 붙여. 왜?
어, 왜 다 아래, 왜 바닥으로 떨어지지?
왜입니까?
됐다. 채워 이거.
부셔, 이거 이제. 이렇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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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부셔. 이렇게. 이제 다 완성됩니다. 이제 다 완성되는데요. 자, 자, 다 준비됐습니까?
지금 하고 있는데요, 지금.
우리 손님, 왜 그렇게 지금.
네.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하는 모습.
뭐 제가 이길 수도 있어요.
아, 이게, 아, 이렇게 트리를 만드는 거군요. 불빛이 납니까?
이제 나겠어요?
날 수도 있죠. 아, 하, 육, 사.
빨리 합시다, 우선.
네, 어떻게 할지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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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그러면, 이렇게 되니까, 저렇게 해서, 저렇게. 아하, 이거 다 해결했어야 되는데.
자, 트리를 이제 조금 있으면 다 완성합니다, 저. 이제 요즘에 이제 조금 있으면 크리, 이제 내일은 크리스마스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 선물을 많이 받으셨나요?
이거, 이거 선물 못 받으면 나쁜 나이.
아닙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산타 할아버지가 안 올 수도 있다고.
아닙니다. 요즘에 그 면역력이, 만약력이 경해갖고, 이제 그 온다는 소문이 있어요.
맞아요. 다시요. 맞아요. 다시 온다고.
아니야, 이거 좀 마음에 안 들어. 어, 빨간색으로, 아, 핑크, 분홍색으로 못했는데.
예.
됐어. 그 다음에. 아니, 지금 해가, 이제 다 완성했나요?
네, 지금 거의 다 했습니다. 저는 완벽합니다. 완벽해요. 별들은 없나요? 별?
별 없어요.
아, 별 나중에 맨 위에 꼭대기에 별 달아야 되는데.
저 지금 다 이제 거의 다 완성했는데. 음, 이제 이거, 이제 다 필요 없어.
저도 다 만들었습니다. 벌써.
꾸며야 돼요, 이거.
이게 다 꾸민 겁니다. 보십시오.
<laughs> 다시, 다시 이제 전 아직 못했습니다.
엄청 멋있죠? 엄청 멋있죠? 왜 너무 부러워서 웃습니까 지금?
난 너무, 너무. 이거 내려, 이걸 뭘로 하지, 근데? 손님, 이거 뭘로 할까요, 이거?
잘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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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있어요. 이걸로 할까, 이걸로 할까?
아주 멋진 거죠.
잠깐만. 이걸로 할까? 아니야. 아, 이걸로 할까?
아, 뭘.
이걸로 해갖고,
아, 원래 이게 있었네. 이게, 이게, 이게 있었네.
손잡이. 저 이제 뜨고 있어 끝납니다.
반짝반짝.
이거 왜 설치가 안 돼? 됐어. 저 끝났습니다.
음, 요런 것들. 이런 것들. 어? 이게 아니야. 이거야. 어, 이, 이건 설치가 안 되는구나. 먹어지기만 하는구나. <laughs> 이거 설치하려고 했더니 이건 먹어지기만 합니다. 설치가 안 됩니다.
저 설치 안 되는 건데.
맙소사, 소사, 소사, 맙소사입니다. 음, 설치가 가능한 줄 알았습니다. 안 돼. 이거 그러면 다 설치 안 되고 다 이거 먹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아, 이러면, 이러면 안 되는데요.
저 다 끝났는데요? 다 끝났습니까?
아, 염료, 염료. 아,
다 끝났나요?
청금석유한테 못 넣습니까? 아, 못 넣습니다. 아, 아.
네. 아, 이제 다 됐습니까?
네, 잘했습니다. 어떻습니까?
자, 우선은 불을 켭시다.
엄청 멋지죠?
이거 너무 어두워갖고. 자, 우선 손님 작품부터 보겠습니다.
아주 멋집니다.
자, 손님의 작품은 좀,
아주 멋있죠?
좀 보여주세요. 좀, 저, 어, 그럼 이제 제, 제 작품을 보세요.
트리입니다, 트리.
이제 위에서 이제 봅시다, 이제.
이렇게 좀, 저 이제 그렇습니다, 이제.
음, 좀 멋지게 지으셨는데요.
네. 자, 이제, 이제 손, 이, 저, 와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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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 저, 저, 여기 있어요.
어디입니까, 어디? 이게 모릅니다, 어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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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손님 겁니다, 이제.
어디지? 어디지? 네.
그러니까 저 와보세요, 이제 와보세요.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이제 여기, 여기 있어요. 자, 이게, 이게, 이, 이, 이 트리, 이 트리, 이 트리는 제 트리입니다.
어디요? 찾을 수가 없으면 어디 있습니까?
네, 이제 데니스 팀입니다.
네.
손, 데, 데니스. 자, 이제 누가 더 잘했는지 한번, 한번,
당연히 손이죠. 여러분들 눈이 있다면 손을 뽑을 것입니다.
어, 그럼 이제, 역, 그럼, 어, 여러분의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가시기 전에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
안녕!